헉, 드록바가 나보고 인사했어. 드맨 킥 미쳤어. 아자르 귀여워. 짐니의 이벤트 매치 후기 가보자고. 나 첼시 팬인디 무슨 유니폼 입어? 아자르? 아님 드록바? 아자르야 드록바야. 짠! 오늘은 드록바를 입고 아자르 유니폼은 들고 가서 흔들어야지. 경기장에 2시간 전에 도착했는데 벌써 유니폼 입은 사람들이 엄청 바글바글했어. 이벤트 부스들을 보니까 빨리 선수들 보고 싶어졌어. 내 자리 프리미엄A 1열. 선수들을 코앞에서 모공까지 지켜볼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자리였어. 레전드 선수들이 이렇게나 가까이 또 이렇게나 가까이 있는 게 말이 돼? 앙리와 박지성 코치 지시 아래서 선수들이 몸을 풀기 시작했어. 이렇게 내 눈앞에 가까이서 이렇게나. 미쳤어 진짜. 드디어 이벤트 매치 시작. 1라운드는 창과 방패 1대1 대결, 2라운드는 파워 대결. Wow wow wow. 3라운드는 슈팅 대결로 진행이 됐어. 오, 델피에로 폼 살아있네. 2대1로 아쉽게도 방패팀이 승리했고 전술 훈련을 가장한 선수들의 침묵질을 보면서 오늘 축구 후기는 여기서 끝!